공간에서의 직선의 위치관계. 아까는 공간이 아니라 뭐였어?
평면.
평면에서 위치관계였지. 뭐뭐 있었어? 응? 교차하거나 평행하거나 일치하는 거나 세 가지 있었지.
네.
계속 똑같은 얘기 하고 있어 지금. 자연스럽게 머릿속으로 자기 스스로 습득을 해야 돼. 그럼 공간으로 온다. 그러면 직선이 어떤 위치관계가 있냐 했어. 공간은 뭐야? 입체, 그 입체적으로 생각을 하라 이 소리야. 근데 그때 항상 제일 좋은 게 요 직육면체를 갖고 생각하면 제일 좋아. 자기가 직육면체를 그려놓고 하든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든지. 그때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은 뭐야?
평.
평행하지. 얘하고 얘는 만나지. 한 점에서 만나지. 또 얘하고 얘는.
일.
그럼 세 가지는 다 찾을 수 있는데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네 개 있지.
네.
뒤에까지 생각을 해줘야 돼. 평행하는 것도 네 개, 세 개인가? 하나, 둘, 세 개 있고, 그치? 근데 여기 보면 특이하게 얘는 뭐야?
아니.
지금 평행해, 안 해? 아니지. 근데 위에서 이렇게 된 거야. 얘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갔어. 평행은 안 해, 분명히. 근데 얘네들이 공간을 따로 쓰고 있지. 네. 만날 수가 있어, 없어? 만날 수도 없어, 그지? 근데 아까 우리 평면상에서는 뭐 어떨 때 안 만난다 그랬어? 평면에서 직선의 위치관계 중에서 안 만나는 경우는 언제라 그랬어?
평행.
평행할 때가 있잖아, 그지? 근데 평행하지도 않은데 안 만나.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에서 다른 게 하나 나온 거지. 그게 뭐다? 꼬인 위치다, 이제. 꼬인 위치. 정의가 뭐라고? 평행도 안 해. 만나지도 않아. 그리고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면은 꼬인 위치라고 해요. 언제만 존재하겠어? 공간에서만 존재하는 거, 평면에서 존재할 수 없어. 꼬인 위치가 없어. 알았지? 그래서 그림으로 설명했을 때, 한 평면 위에서 이 세 가지에다가 평면 위에 있지 않으면 이런 경우가 하나 추가된다. 꼬인 위치가. 이게 꼬인 위치야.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는 얘랑 만나는 거, 비씨 또
B E.
B 또 에이비, 에이씨 네 개 있지?
네.
네 개 다 써줘야 돼. 세 개만 쓰거나 하나를 빠뜨리면 틀린 거야. 에이비와 평행한 모서리는
B E.
B 하나야?
A C.
에이씨는 평행한 하나지.
는 아니구나, 아니구나. 네.
그 다음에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는
E F.
이에프 또 디에프도 꼬인 위치지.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 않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 두 가지가 있잖아. 그지? 이해돼?
네.
얘가 중요해. 여기서 지금 꼬인 위치에 대한 개념을 아냐가 중요하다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이 오각형인 정오각형인 오각기둥에서 비씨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먼저 찾아라. 얘랑 꼬인 위치. 일단 이 위에는 없겠지. 또 옆에 서 있는 애들 중에 생각해보면 얘는 뭐야? 꼬인 위치 맞지? 얘는.
꼬이치, 꼬이치,
얘도. 그 세 개는 일단 꼬인 위치지.
네,
밑에 있는 애들 중에는. 얘랑 평행한 얘를 빼고 나머지 다 꼬인 위치지.
네,
하나, 둘, 셋, 네 개가 또. 그러니까 합쳐서 일곱 개지.
네.
그거 써주면 돼. 응? 빠뜨리지 말고 써. 천천히. 개념은 어렵지 않으니까. 그래서 개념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면 금방금방 끝나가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건 저거를 내가 머릿속으로 딱 정리를 해놓고 확실하게 알지 않고 자꾸 대충 넘어가니까 문제 나오면 뭘 물어보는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구스텝 두 개지. 앞에 거랑 이거까지. 그거 먼저 꼭 확인되고 쓸 수 있는지 확인되면은 문제 풀라고. 알았지?